전도서 12장 1절에서 14절까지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어다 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를 인하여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그런 자들은 높은 곳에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침이 될 것이며 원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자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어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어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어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가 지혜로움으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묵상하여 공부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가 힘써 아름다운 말을 구하였나니 기록한 것은 정직하여 진리의 말씀이니라. 지혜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은 말씀을 잘 박힌 못과 같으니 다 한 목자의 주신 바라. 내 아들아, 또 경계를 받으라. 여러 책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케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밤에는 여러분과 함께 당신은 영적인 전성기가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도서 말씀인데요. 전도서 말씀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인생에 꼭 필요한 정말 지혜의 말씀, 세대와 상관없이 온 세대에 다 적용될 수 있는 참 진리의 말씀을 오늘 전도서를 통해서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1절을 보시면은 전도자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창조자를 기억하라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마음에 두라, 하나님을 사모하라, 하나님을 경배하라, 그런 말이죠. 자, 그런데 왜 이 청년들에게 특별히 이런 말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인생에 곤고한 날이 찾아오게 되면 창조자 하나님을 찾고 싶어도 찾지 못하는 그런 때가 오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곤고한 날이라는 것은 영어 성경을 보니까 Days of Trouble 이렇게 나왔습니다. 문제의 날들. 문제가 삶 자체가 그냥 우리 인생 자체가 문제이기도 하지만 나중에 우리가 조금씩 나이를 먹고 이제 죽을 그런 죽음을 향해서 가는 그 발걸음이 가까울수록 우리의 육체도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몸도 마음도 다 쇠약해져서 항상 늘 뭐든지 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날이 누구나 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도 다 젊고 또 젊으시고 또 기운도 있으시고 혼자 무엇인지 할 수 있을 그런 상태이라고 저는 다 생각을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시간이 흐르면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자기 힘으로 무엇인가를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시대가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 낯이 없는 그런 날도 온다는 거죠. 낯이 없다라는 거는 기쁨이 없다라는 거예요. 뭘 해도 기쁨이 없는 그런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젊었을 때는 뭐든지 다 즐겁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렇게 보면은 저희 딸도 그렇고 제 아들도 그렇고 뭐 틈만 나면은 나가려고 그래요. 왜 나가니? 했더니 나가면 너무 할 게 많대요. 근데 <laughs> 나이를 조금씩 먹다 보니까 나가고 싶지 않아요. 그냥 집에만 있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점점 삶의 낯이 조금씩 줄어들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곤고한 날, 낙이 없는 그 날이 점점 이렇게 다가오게 되는데, 그 날이 오기 전에 바로 청년의 때 내가 더 힘을 내서 내 힘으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고 정말 내 힘으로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그 청년의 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그렇게 소중한 시간을 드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때가 참 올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무엇이냐면 내 인생에 그런 영적인 전성기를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5절 잠깐 다시 보시면은 이 지금 보면은 환난의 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해와 2절 보시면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고 비 뒤에 또 구름이 일어나고 또 집을 지키는 자들이 뭐 떨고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분위기가 좀 우울하고 좀 스산합니다. 자, 이게 무슨 모습이냐? 뭐 어떤 재앙이 내려서 그 재앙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그 어떤 지역이 막 초토화되어지고 그래서 막 초상집 같이 보이는 그런 것들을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우리 인생의 그 어떤 모습들, 정말 죽음을 향해 가는 그 인생의 모습을 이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왁자지껄했던, 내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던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점점 나이를 들수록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떠나가고, 예, 뭐 친구가 떠나가는 것도 있겠지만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이를 먹고 또 주변에 있는 친구들 또 형제 자매들이 이렇게 하늘로 떠나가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외로워지고 홀로 되는 그런 시기가 점점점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다가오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5절 보니까 어느 정도까지 힘들어지냐면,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원욕이 그치리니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자, 메뚜기도 짐이 된다. 이 작은 벌레인 이 메뚜기 무게가 얼마나 나가겠습니까? 근데 그 메뚜기 한 마리가 어깨에 딱 앉았는데 그게 그냥 천근만근 같은 거예요. 그만큼 육체의 힘이 떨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또 여기 보면은 원욕이 그치고, 이 원욕이라는 것은 어떤 욕망들, 욕구들, 그리고 어떤 열정들, 그렇죠? 뭔가 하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잘하고 싶다, 갖고 싶다 하는 이런 열망들이 우리의 삶을 또 이렇게 주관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열망도 사라지는 때가 다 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우리가 그때에 무엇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그런 시기가 찾아올 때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젊은 날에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의 기억, 은혜의 추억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말에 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젊은이는 뭘 먹고 살아요? 꿈을 먹고 살고, 그리고 늙은이는 무엇을 먹고 산다고 그럽니까? 추억을 먹고 산다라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연세 드신 분들은 꿈을 꾸면 안 됩니까? 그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꿈을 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꿈을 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 육체가 약해지고 내 마음이 약해지기 때문에 꿈을 꾸고 싶어도 이게 실천이 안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다 지금도 경험하시겠지만 연세가 들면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무엇을 우리가 붙잡냐면요, 지난날에 좋았던 때를 기억하는 거예요. 젊었을 때 내가 성공했던 것들을 기억하며 오늘 또 내가 힘을 얻고, 또 젊었을 때 아름답게 사랑했던 그 기억을 또 더듬으면서 또 부부간의 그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 그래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붙잡을 게 무엇이냐? 과거에 베풀으셨던 그 하나님의 그 은혜의 감격을 붙잡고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꿈을 꿀 수가 없다, 나이 먹으면 꿈을 꾸면 안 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육체가 약해지고 마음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것이 잘 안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젊었을 때, 우리가 힘이 있을 때 바로 주님을 더 붙잡고 더 주님을 깊이 체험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그 감격들을 붙잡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조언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 후서 6장 2절에 뭐라 기록되어 있습니까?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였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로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다. 은혜를 지금 받아야지 나중에 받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보라, 지금의 구원이 날이다. 예수 믿고 바로 지금 회심하고 구원을 받아야지 나중에 구원 받으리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뭘 제일 착각하며 살아갑니까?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착각이 참 위험한데, 저는 나중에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만날 거예요. 나중에 제가 헌신할 거예요. 예, 때가 되면 하나님이 저를 부르실 거예요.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나중에 봉사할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몸이 약해지고 그리고 내 정신이 점점 약해지고 혼미해지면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메뚜기마저도 무거워지는 그때, 그럼 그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 날이 오기 전에 힘이 있을 때, 내가 좀 더 열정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그 강력하신 그 은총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은요, 그렇게 전성기가 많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지만 그들의 그 역사를 들여다볼 때 언제나 하나님의 그 은혜가 충만하지 않았어요. 그럼 언제 가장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맛봤습니까? 그들이 이 광야 그 애굽에서 430년간 종살이하고 나왔을 때, 출애굽할 때, 그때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고의 전성기였습니다. 민족의 전성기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때 이 전성기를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그리고 그 홍해를 건너면서 완전한 구원과 승리를 맛보았고, 그로 인하여서 모든 백성들은 소고치고 장구치면서 하나님 앞에 가장 순전한 마음으로 찬양하고 경배했던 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영적인 가장 아름다웠던 전성기가 있었어요. 그들은 그런 전성기를 맞으면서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다음에도 이런 전성기가 계속될 것이다. 계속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행복하고 좋은 거 영원히 되리라 라고 그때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봐서 아시겠지만 그 성경 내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전성기를 맛본 적이 도대체 얼마나 있었냐라는 거죠. 없었습니다. 예, 없었다는 거예요. <coughs> 점점 그들의 마음은 강팍해지고 그들의 순수한 마음들은 점점 순수함을 잃어버리면서 하나님께 떠나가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던 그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영적으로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각 세대마다 나타나셔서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경험을 해주리라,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체험을 주리라 하면서 그렇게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그 <coughs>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옛적에 내가 행했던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고 그 기억한 것을 붙잡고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전성기를 주십니다. 육체의 전성기도 주시고 영적인 전성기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성기 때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정말 깊이 체험하고 만나는 그런 체험을 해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붙잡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들, 은혜의 경험들을 반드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겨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제가 설교의 제목으로 말씀드렸지만 정말 나에게 영적인 전성기가 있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에 있었다면 감사한 일이고, 있었다면 하나님 더 큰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구하십시오. 그러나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런 영적인 전성기가 없었다면 여러분 이 시간 이 밤에 주님 앞에 간구하고 그 은혜를, 그 내 영적인 전성기를 한번 맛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그런 순간을 내게 허락해달라고 간절히 구하시는 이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사모해야 하나님이 전성기를 주시는 거예요. 아무나 주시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2절에 보면은 혈루증 앓던 여인의 이야기 여러분 기억하시죠? 혈루증을 12년을 앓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병을 12년, 그냥 살짝 어디 아픈 것도 아니고 피가 흘러서 계속 나오는, 여성분들은 그 불편함 아실 겁니다. 배도 아프고 컨디션 너무 안 좋고 불편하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피가 몸에서 흐르는 여인을 부정하다 여겨서 주변 사람들이 상관도 하지 않습니다. 예, 터치하면은 혹시나 옷깃이라도 닿으면은 부정함을 입을까봐, 여러분 안 봐도 우리가 다 상상하지 않습니까? 12년 동안 말 못할 그 병 속에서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피폐함에 이르게 되었어요. 그때에 이 여인이 낫기를 간절히 소망하지 않았습니까? 이 방법도 구하고 저 방법도 구했는데 결국에는 어떤 방법이 이르렀습니까? 오직 예수님, 정말 말씀만으로도 치유하시는 그 전능하신 예수님만을 붙들고 오직 그분만이 나를 치유할 수 있다라는 간절한 소망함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간 거예요. 예. 이제 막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면 반드시 사람들을 이렇게 부딪히고 또 그 사람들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 그러면 사람들과 터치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혹시나 자기가 혈루증 앓는 여인이라는 것을 누군가 말하게 되면 당장에 끌려와가지고 네가 감히 나를 부정하게 만들었냐면서 돌팔매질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정말 생명을 걸고 예수님을 정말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간절히 사모했던 거예요. 내가 주님을 만나야 한다. 예수님을 내가 지금 만나지 않으면, 내가 오늘 이 예수님을 반드시 내가 만나지 않으면 내 평생의 소원인 이 병고침 이루어질 수 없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옷자락 살짝 만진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을 만졌고 주님의 은혜로 그 모든 병이 한 번에 고쳐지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책망했을까요? 어디 감히 부정한 몸으로 유대의 남성인 그리고 선생인 나를 만지느냐 하고 책망하셨을까요? 아니에요. 뭐라 말씀하셨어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너의 그 간절함이 나를 감동케 하였고 그 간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간절히 사모하는 자를 만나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할 때 그냥 하나님이 때가 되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때가 되면 주시겠지. 물론 하나님이 때가 되면 섭리 속에서 주시죠. 그렇지만 그 섭리와 더불어 저와 여러분들이 이 혈루증 앓았던 여인과 같이 간절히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기 위한 우리의 그 마음, 우리의 그 열정, 우리의 간절함 우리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역대하 16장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하나님이 능력을 베푸시는데 누구에게 능력을 베푸시느냐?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길 소망합니다라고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예레미야 29장 13절에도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셨어요. 예, 찾고 찾는 자에게 만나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도 기록되어 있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는 거예요? 자기를 찾는 자를 기뻐하시고 자기를 찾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하는, 정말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더할 리 없이 감격스러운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복된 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간절한 소망의 마음으로 오늘 이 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습관을 쫓아서 나온 금요일 밤이 아니라 내가 오늘 하나님을 만나리라. 내가 오늘 만나지 못한다면 내가 이번 주일날에도 주님을 만나리라. 내가 주일날 주님 만나지 못하면 새벽기도 때도 만나리라. 아니면 내가 밤에 꿈에라도 주님을 만나리라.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나에게 영적인 전성기를 주옵소서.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내가 조금이라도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여러분 간절히 구하시는 오늘 이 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그 간절함이 반드시 하나님께 상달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주여 나를 만져주셔서 나를 만나주소서라고 구할 때 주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저 여러분들 모두 만나주셔서 이 시간이, 오늘 이 밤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영적인 전성기가 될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